보니까 저렇게 미친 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어떻게 이래? 만복그룹은 만 오천 명의 직원과 그 가족들이 먹고 사는 곳이야. 근데 자기 혼자 살겠다고 회사를 위기로 빠뜨려? 그래놓고 사장이야? 그래놓고 회장까지 하겠다는 게 말이 되냐고!
그래, 구속수사 불가피. 현재 만복그룹의 회장인 강만복 회장은 지병 악화로 의식 불명의 상태고 그룹의 실질적인 오너인 강정훈 부회장의 소환이 불가피해 보인다. 그래야지. 그래야 공정한 법 집행이지. <laughs>
형이야? 형이 회사 내 거래 내역 공정위에 흘린 거야? 언론에 회사 비자금 내역 공개한 것도 형이지.
내가 왜? 내가 미쳤니?
임원급 아니면 드러날 수 없는 자료가 어떻게 공정위까지 흘러들어가? 그리고 비자금 자진신고건은 나랑 몇몇 임원 아니면 몰라. 근데
순진하긴. 세상에 비밀이 어딨어. 다 드러나게 돼 있어.
내가 검찰 조사받고 구속되면 형이 회장 대리되고 그 다음에 회장 자리까지 올라가겠다 이거야?
생각 안 했는데 네 말 들으니 그것도 나쁘지 않구나. 너야말로 회장님 대신해서 대신 벌 받겠다는 놈이잖아. 근데 왜 화를 내? 새삼 억울해? 새삼 검찰에 출두해서 조사받기 싫으니?
아무리 회장 자리가 탐나도 어떻게 이런 짓까지 해? 만복그룹은 형 것도 내 것도 아니야. 만 오천 명의 임직원과 그 가족들 거야.
그래서
지킬 건 지켜. 이 싸움에서 이기자고 회사까지 망가뜨리지 말자고. 여긴 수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신성한 일터야. 알아들어?
신성한 일터? 그 사람들의 밥줄을 지키고 싶니? 그럼 네가 물러나. 난 앞뒤 안 보는 놈이야. 네 말대로 내가 가질 수 없으면 아무도 못 가져. 그 말은 이 게임에서 내가 진다면 만복그룹은 사라진다는 뜻이야. 만복그룹에 대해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 있어? 신성한 일터, 그 사람들의 밥줄, 나 관심 없어. 난 내 목적이 전부야. 알아들어?
동현.
선생님 다녀오겠습니다.
어, 오늘도 방송 촬영이지? 잘 갔다 와.
네, 아, 네, 약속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어, 세연이 잠깐 만나려고.
민세연이요?
음, 세연이랑 좀 일이 있어서.
선생님, 혹시 무슨 일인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 민세연 여러 가지로 걱정스러운 사람이라서 혹시라도.
은수 씨가 보기에 내가 어리숙해 보여?
네? 아, 아 아닙니다.
나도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야. 아무리 민세연이 은수 씨한테 나쁜 짓을 했어도 난 선생님이야. 세연이가 선생님 갖고 놀 만큼 나쁜 애는 아니야. 그리고 이 문제는 거짓말 할래야 할 수 없는 사안이야.
그 문제가 어떤 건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.
미안. 근데 이건 쉽게 말할 사안 아니야. 나중에 내가 편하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을 때가 있겠지. 더 이상의 질문은 사절이야.
네, 알겠습니다. 셰프님, 저 방송국에 다녀오겠습니다.
오늘 촬영이죠? 잘하고 와요. 참, 인터넷 검색 안 해봤죠?
네? 아, 무슨 특별한 소식이라도 있나요?
만복그룹 비자금 문제가 기사로 떴어요. 이렇게 되면 만복그룹 오너가 검찰 수사를 받게 될 것 같은데 강 회장님이 쓰러지는 경우라면.
그럼 강정훈 부회장이...
네, 아마 강정훈 부회장이 검찰 조사를 받게 될 것 같습니다. 기사를 보면 모든 책임이 강 회장과 자신에게 있다고 회장님 비서실장이 자백했다는데 만복그룹의 책임자인 강정훈 부회장의 소환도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. 물론 단순한 조사 차원으로 끝나면 다행이고요.
네, 만약 일이 커지면...
강정훈 부회장이